으깨줍니다. 농도가 맞을 때까지 수월하면서 맛은 더 부드러워요. 요 정도. 이렇게 재료 준비는 다 됐습니다. 튀기듯 구우시면 됩니다. 한 백칠십 도 정도. 네, 이제 된 것 같아요. 숟가락 두 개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무심한 듯 한 숟가락 떠서 넣고 한번 중간에 눌러주시면 돼요. 한 오, 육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노릇하게 구우면 됩니다. 기름을 넣지 마세요. 숨이 죽을 정도만. 케찹, 전분 한 숟가락에 물 두 숟가락 봐가면서 넣습니다. 한 숟가락씩 떠서 농도 조절하고 이 정도 농도가 되면 돼요.